아, 토크의 시간이 왔네요. 아, 사람은 역시 밥을 먹어야 돼. 아까 점심을 파스타를 먹었더니, 아, <laughs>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고기, 고기.
고기를 먹어야죠, 고기. 돈가스 먹어야지.
아.
난 돈가스 먹었거든요.
네, 저희 셋은 파스타를 먹고.
전 돈가스를 먹었어요.
네.
그래서 내가 김이 무럭무럭하구만.
불끈불끈 아니에요?
그렇구먼?
무럭무럭, 무럭무럭 자란다고 김이.
너 배, 배 안 좋다며.
뭐라고요?
배 안 좋다며.
네. 아, 네. 돈가스가 문제인가 보다.
진짜 뭔가 공연하면서 되게 오랜만에 땀이 나는 것 같아요. 어.
원래 이제 불한당이라고 땀을 흘리지 않고 이득을 취하는 사람은 불한당이라고 하는데, 원래 이
그게 전형적인 인간이 저였죠. 불안당에. 예. 저 땀이 잘 안 나거든요, 원래.
맞아요.
뭐 좋아요. 굉장히 축복받은 것 같고.
수건 드릴까요?
어?
왜요? 가운데 거 쓰시지? 네.
아, 머리도 막 난리 났네. 제가 맨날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거울 보고 그랬거든요.
그 거울이 있어요, 저기.
맞아요. 여기 거울 있어요. 깜짝 놀래.
아, 굉장히 즐겁고요. 이제 뭐, 막바지에 왔네요, 어느새. 예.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빠르죠. 진짜 여덟 곡 했어요, 지금. 굉장히 빠르지 않나요? 뭔가? 네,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면서 했는데. 예. 예? 네. 알겠습니다.
저희 괜찮아요.
<laughs> 음.
네. 하나도 안 힘들어요.
아, 이.
이게 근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진짜 계속 시선이 머물러요.
음.
아, 맞다 저기 이러면서.
어, 계속 머무르게 돼요.
네.
예. 내 생각에 여기 사진이 바뀌었어, 가운데 게. 원래 프란츠 퍼디난드 아니었어요, 여기?
여기, 여기 바도 좀 바뀌었어요.
여기 원래 프란츠 퍼디난드였죠. 역시 맞았어. 맞았어요. 저기, 저기 뒤에서 엔지니어 선생님 따봉 하신 거 봤어요?
네, 저희 감독님. 네, 감독님. 맞아요.
아, 진짜요?
따봉 하셨어, 따봉. 예, 프란츠 퍼디난드였어.
어. 여기 바도 바뀌지 않았어요? 좀 더 들어간 것 같은데?
아?
따봉?
<laughs> 따봉 안 하셨어요.
아, 따봉. 따봉이래요. 어, 예. 예?
이렇게 하셨어요, 이렇게.
아니요, 따봉이라 하셨어요.
아니야, 이렇게 하셨어요.
아니요, 따봉이라 하셨어요.
끝까지 봤어야지, 이렇게 하면서.
이렇게 하고 내리신 거 보셨네요.
아, 그러셨어요? 아, 머리 좋으시네.
아, 아, 아무튼 네, 아, 너무 즐겁고요. 이렇게 뭔가 평일에 이렇게 만나서 막 놀 수 있는 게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번 곡은요. 왜요? 이번 곡은요, 저희 여름에 나왔던 싱글이에요. 네. 선글라스!